자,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를 갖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어, 저란 사람은 이제 건축판에서 한 이십팔 년 차고요. 어, 이십팔 년 차, 이십구 년 차 됐나? 그 정도 됐고요. 이제 그 십 년 전부터 지성아빠란 카페에서 닉네임 용접판넬 프리랜서란 닉네임으로 활동을 했었고요. 이제 카페 지기한테 잘려서 이제 저는 이제 제 유튜브를 운영하는 사람입니다. 어, 지성아빠 카페에 한 육, 칠 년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시간 동안 제가 많은 부분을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리고 그 시공법을 공유하고, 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가끔 업자들, 업자 후배들한테 전화가 와서 제가 많이 이제 당혹스러운 부분들이 있어요. 뭐 직영 홍 선생이 방송 중에 업자들에게 심하게 얘기를 했나 봐요. 근데 누가 누구를 욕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맹목적인 믿음은 갖지 마세요. 저 같은 경우도 제가 틀렸는가 항시 노심초사하고 새로운 것들을 생각하고 하기 때문에 저도 절대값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직영 홍선생 집을 지어준 사람입니다. 어, 집을 지어줬다고 하면 막연하죠. 기초공사를 해줬고요. 어, 그리고 판넬 공사를 해줬습니다. 리얼 징크 마감을 해줬고요. 창호 공사를 마감해줬고요. 세라믹 사이딩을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계단을 짜줬고, 어, 어, 그 정도까지 한 것 같아요. 계단 짜주고, 실내는 자기들이 한다고 해서 안, 안 했고, 난간대서부터 해서 뭐 이런 것들은 제가 난간대는 아마 큐블럭이라 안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보시면 거의 제 공법들이 그 영상 속에 있어요. 창문에 엘바 이렇게 날개 다 붙여서 이렇게 해주는 시공자는 아직까지 저도 잘 못 봤고요. 이제 보통 이제 건축주 직영으로 짓고자 하시는 분들이 제 공법을 좀 따라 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세라믹 사이딩 맞대기 시공법도 사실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남들은 실력이 없어서 못하는 공법이에요. 어, 진짜 누군가를 비판하는 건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에 합당한 실력을 갖고 누군가를 비판해야 되는 거지, 뭐 싸잡아서 업자들 다 죽일 놈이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 업자들이 들으면 성실하게 사시는 분들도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기분이 허탈해질 수밖에 없고요.
역으로 따져서 건축주들도 뭐 들어가는 비용 다 인정하고 내가 부담할 테니 좋은 공법으로 좋은 자재로 써주세요, 이런 얘기를 정확하게 하시는 분도 제가 지금까지는 많이 못 뵌 것 같아요. 평당 얼-, 어느 정도 선에서 지을 수 있냐, 이 정도를 갖고 움직이는 거지, 뭐 돈이 얼마만큼 들어가도 나는 좋으니까 제대로 된 공법으로 제대로 된 자재로 정확하게 시공을 해달라고 저한테 찾아오신 분 십 년 동안 제가 못 봤습니다. 역지사지의 입장입니다. 서로 입장이 어차피 인간이란 개념은 똑같으니까. 그리고 그 업자라는 분들도 어, 여러분들의 친구가 될 수, 친구 중에도 있을 수 있고 가족 중에도 있을 수 있어요. 다만 이제 조금 성실하고 진실된 모습으로 사람들을 대, 대하는 거를 제가 저 같은 경우는 바랄 뿐이지, 그게 안 된다고 해서 싸집어서 욕은 할 수 없고요. 그리고 지성아빠 카페에서도 직영 홍 선생이 어, 집 짓고 나서 고맙다는 그 글을 몇 번 남겼어요. 근데 이제 제 공법을 갖고 가서 예를 들어서 그 친구 짓는 집들이 보면 대부분 비슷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코너 각치기, 판넬 붙이면서 폼 쏘기, 뭐 창호는 어떨지 모르겠고요. 저도 잘 안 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다 따라 하면서 자기 것처럼 어필을 해서 구독자를 모았는데, 그리고 그 집이 보기가 좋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혹해서 많이 가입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런 마인드로 무엇을 아는지는 모르겠지만 사람들을 가리킨다고 이렇게 얘기한다 그 자체부터도 상당히 저는 안, 그 내용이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자꾸 이제 이런 내용들이 불거지니까 저도 이제 한 번쯤은 얘기를 해야 될 시점이 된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되는 거예요. 어, 솔직한 말로, 어, 판넬 붙일, 판넬 붙일 때나 같이 했지 기초할 때는 거의 뭐 없었고요. 어, 직영 홍 선생이요. 그리고 이제, 어, 판넬 붙이는 거 그때는 같이 했습니다. 같이 했고, 그리고 세라믹 사이딩, 리얼징크 같이 했고요. 근데 그 내용을 보면 그 혼자 일반인이 혼자서 할 수 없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그리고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알아요. 제가 그 제 스타일로 집을 지었다는 걸 아세요. 근데 이제 보기 좋으니까, 그리고 제가 그 카페가 그 제가 지어줬던 그 아산에 그 집이 팔렸다고 해서 커피숍도 한번 다녀왔습니다. 솔직한 말로 커, 그 커피숍으로 바뀌었는데 거기도 한번 다녀왔고요. 이제 제가 그런 데를 다니는 이유는 시간이 장시간이 흘렀을 때 어느 부분들의 문제가, 문제점이 발생하는가를 알기 위해서 저는 한 번씩은 들려요. 제가 진 건물들은. 그리고, 그리고 밖에서만 봐도 이제 어느 것들이 문제가 생기는지 캐치해서 자꾸 업그레이드를 해 나갑니다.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구독자가 어제 천 명을 돌파했었는데 갑자기 스물다섯 분이 또 쭉 빠졌어요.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좋았다가 좋았다가 말았습니다. 어, 구독, 그 주변에 한 번씩만 구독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이런 그 판넬 건축에 관심이 있는 분들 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업자분들도 솔직히 그렇습니다. 시대가 바뀐 것들을 인정하고 자재가 바뀐 것들, 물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그리고 자기 집을 짓겠다라는, 그러니까 꼼꼼한 집. 저는 솔직한 말로 제가 제 집을 지으면 저는 날림으로 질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제가 다 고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남에게 지어주는 집은 하자가 생기면 그 직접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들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하자가 안 나올 수 있는 공법을 선택해서 지어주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조금 의식이, 의식의 전환이 좀 필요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까지 뭐 업자는 개새끼고 이런 얘기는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솔직한 말로. 예, 참 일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허무할 거고요. 기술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간혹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어쩔 수 없고요. 그런 부분들은. 그리고 절대 맹진, 맹신하지 마세요. 맹신. 어, 그리고 그게 제 말이 의심스러우면 제 현장으로 오세요. 오시면 공법, 제 공법을 보시면 이해를 하세요. 그냥 눈으로 보면. 그리고 이제 눈으로 볼 날이 며칠은 안 남았지만 속속들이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그런 부분들, 뭐 요즘은 뭐 이렇게 교육을 받고 돈을 받는다는 것 같은데, 음, 아, 참 어려운 얘기고요. 저는 용접교육 시켜드리고, 간혹 예를 들어서 현장에서 이렇게 배우는 분들도 있고, 와서 보시면 제가 돈 받는 사람 아닙니다. 돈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는 것 같고요. 오히려 간혹은 제가 저녁 때 저녁도 사드리고 술도 한잔 같이 먹은 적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실예로 어, 제가 그렇게 신빙성이 없다고 느껴지시면 그 지성아빠 카페에 유명하신 분이 한 분 계세요. 만사형통님이라고. 그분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제가 어떤 사람인가는 그 형님도 잘 알고 계시니까.
그러니까 좀 뭐랄까, 여러분들이 건, 그 업자들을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꾸 뭐 이상한 것들을 얘기를 하죠. 주택에 써서는 안 되는 자재들을 자꾸 끄집어 와서 얘기를 한다는 그 자체는 이제 돈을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돈을 목적으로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시-, 실제 현장에 있는 사람으로서 그렇고요. 물론 공법은 무수히 많습니다. 세상에 공법은 무수히 많고 어느, 어느 게 맞다 정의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저도 십 년이라는 시간을 건축주 분들과 같이 고생하면서 일으켜 놓은, 놓은 공법이 있어요. 그리-, 그리고 업자분들도 항시 언제든 현장 오시면 제가 솔직한 말로 허심탄회하게 까놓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계통은 그 기술자도 없어요. 지금 솔직한 말로 서로 싸울 때가 아니라 서로 합심해서 나아갈 때라고 생각을 해요. 어, 용접하고 뭐 판넬 자르고 이렇게 더티하고 옷 지저분하고 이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잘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번 현장은 태국 친구들을 데리고 일을 하는데, 어, 저희 나라 구십 년대, 어, 일하는 스타일은 나오는 것 같아요. 한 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 어, 구십 년대 스타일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아직은 참하고, 물론 이 친구들도 그 태국이 발전해서, 어, 국민 소득이 높아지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직은 그렇고요. 어, 여하튼 그렇습니다. 직영 홍선생 집은 제가 지어준 사람입니다. 뭐 내부는 안 했지만.